예, 안녕하십니까. 리버모어 대표입니다. 삼성전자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삼성전자랑 오늘 반도체 주식들 몇 개 한번 보겠는데, 오늘 솔브레인도 칠 퍼센트, 칠 퍼센트나 상승했습니다. 솔브레인. 그리고 하나마이크론은 영 점 일팔 퍼센트 보합이고요. 그리고 심텍도 보합이고, 원익 아이피에스 일 점 이 퍼센트. 삼성전자는 오늘 거래량이 좀 터졌어요. 이천삼백만 주나 나왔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오늘 삼성전자가 그래도 일 퍼센트, 이 퍼센트 넘게 올라간다는 건 많이 올라간 겁니다. 오늘 차트 주봉상으로 보-, 보셔도 지금 계속해서 제가 이게 좀 느려 보이긴 해도 제가 올 초부터 계속 삼성전자는 육만 전자, 칠만 전자 갈 거다, 팔만 전자까지도 갈 수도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제가 삼성전자를 자주 보는 게 삼성전자 관련된 이제 소형주들, 뭐 솔브레인이나 그런 소형주들을 체크하려고 삼성전자를 보는 겁니다. 육만 사천 원 가격에서 지금 저 조금 더 가파라질 거예요. 점점 가격은. 두산테스나는 조금 뭐 거의 보합이죠. 두산테스나도, 코리아써키트도 영 점 사 퍼센트 올랐고, 그리고 제주반도체도 조금 올랐고 거의 안 올랐죠. 오늘 코스피 지수가 이십팔 포인트나 떨어졌기 때문에 뭐 주식시장이 그렇게 썩 좋지만은 않았어요. 그리고 AP시스템이 사 점 육 퍼센트, 예, 삼 점 구 퍼센트, 사 점, 이제 사 점 육 퍼센트 올랐습니다. 하루에. 이것도 반도체 주식들이, 반도체 주식 테스도 마찬가지고요. 피에스케이는 안 올랐고, 예. 오늘 덕산네오룩스가 십일 퍼센트 올랐습니다. 덕산네오룩스가 잘 나가네요. 거래량 좀 백만 주 터져줬고, 비트맥스는 이 퍼센트 올랐고요. 프로텍, 프로텍도 제가 올렸었는데요. 프로텍 타점 괜찮다고 올렸죠? 예, 여기 있습니다. 프로텍 칠월 십오일 날, 예, 올렸었습니다. 칠월 십오일이면 어제네요. 예. 타점이 좋은 것들은 그래도 꽤, 이 지금 오늘은 솔직히 반도체주 말고는 크게 상승한 종목이 거의 없습니다. 예. 펩트론 같은 경우는 오늘 또 수급이 좀 받쳐줘 갖고 많이 뭐 좀 받쳐줬는데, 아, 이 주식은 근데 올해 백삼십이 퍼센트 올랐습니다. 백삼십이 퍼센트 올랐고, 펩-, 펩트론 같은 경우는 어, 아무래도 실적이 안 받쳐주다 보니까 그렇게 제가 권유를 못 드리겠습니다. 뭐 디앤디 파마텍도 지금 어, 어쨌든 적자 회사고, 바이오주들은 적자 회사들은 사실 급등을 해도 나중에 또 그 가격으로 떨어지거든요. 그런 경향이 있어요. 네. 오늘 코스닥 외국인들이 바이오주 많이 샀네요. 펩트론, 디앤디 파마텍, 에이비엘 바이오, 그리고 심텍, 심텍도 오늘 십삼 퍼센트나 매수됐고요. 심, 주봉이죠, 주봉. 주봉 이제 주봉으로만 그렇게 올랐고 일봉은 안 올랐습니다. 코스피어란 종목은 시가총액이 글쎄요. 아, 흑자 전환이 됐구나. 올해 흑자 전환이 됐네요. 일 분기 때. 이런 차트도 괜찮은 겁니다. 삼성정, 삼천당제약 보시면은 월봉은 좀 가팔라 보이는 면이 있지만, 그래서 이것도 보시면은 고점 부분이 조금씩 내려가고 있죠. 그리고 저점은 계속 올라오고 있고, 이런 이제 저점과 고점이 만나는 수렴 부분에서 어느 정도 상승 한번 줄 수 있는 그런 차트입니다. 주봉상으로도, 주봉상으로도 추세가 이렇게 그어지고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삼천당제약. 혹시라도 보유하신 분들 있으면 좀 편안하게 갖고 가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제가 일단 오늘은 제가 일단 영상 하나만 만들고, 그리고 제가 이따 또 개별 종목들 몇 개 있으면은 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코스피 업종은 지금 오늘 조금 빠졌는데 아마 이렇게 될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힘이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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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빠져나갈 거예요. 올라가긴 올라가되 그거 있죠. 힘이 좀 빠져나가는 거. 뭐 다음 달, 다다음 달 여기까지가 거의 고점이고 그 다음에 하락을 하지 않을까. 저는 차트를 이렇게 그려보고 있습니다. 코스피 차트를 이렇게 그려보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게 더 상승으로 간다는 시나리오라면 어, 이렇게 보고 있고, 만약에 코스피 차트가 진짜로 진짜 이렇게 간다, 뭐 그러면 대박이죠. 뭐 좋죠. 좋아요. <laughs> 그럼 저는 인버스 손절해야죠. 예. 근데 아마 조정을 받아가면서 갈 겁니다. 네, 오늘 이만 줄이겠습니다.